대구 경북 행정통합 특별법안이 마침내 국회에 발의됐습니다. 법안 발의에 북부권 국회의원 일부가 끝내 불참하면서 통합을 둘러싼 지역 내 과제도 함께 남겼습니다. 최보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경북특별시 출범 법적 근거인 특별법안이 국회에 공식 제출됐습니다. 국민의힘 구자근 경북도당 위원장이 대표 발의한 이 법안에는 대구 경북 지역구 의원 스물다섯 명 중 스물두 명이 공동 발의자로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북부권 의원 세 명은 지역 소외 우려와 주민 반발 등을 이유로 이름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통합했을 때 대구 일극주의를 어떻게 할 거냐. 아무런 그 해결책도 없이 그냥 정부에서 오조 준다 그러니까 거기 꼴딱 넘어가가지고 급하게 추진하는 게 맞느냐.
지역 정치권의 완전한 합의 없이 국회로 넘어간 통합특별법안. 갈등 봉합을 위해 국가와 특별시의 책무로 북부권 균형 발전과 기초자치단체 권한 강화를 명시했습니다. 전체 조문 수도 일 년 반 전 초안에 비해 예순일곱 개 늘어 훨씬 촘촘해졌습니다. 핵심은 실질적인 자치권의 바탕이 될 삼백십구 개의 특례 조항입니다. 중앙정부의 권한 이양을 위해 새로운 형태의 재원 신설과 특구 지정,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권한 등을 폭넓게 담았습니다.
재정이나 이런 데서 조금 난관은 있습니다만은 지금 굉장히 의욕을 가지고 이 이재명 정부가 하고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으리라고 봅니다.
법안은 다음 달 회기 내 통과를 목표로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심사와 법제사법위원회, 본회의 의결을 거치게 됩니다. 지역 정치권의 완전한 합의를 끌어내지 못한 채 발의된 행정통합특별법안이 국회의 문턱을 순조롭게 넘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보규입니다.